오늘 함께 나누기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3장 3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계속해서 사사기에 있는 말씀 삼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 4절에 의하면 에훗이 죽은 후에 이어서 사사가 된 사람은 사실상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입니다. 삼갈에 대해서 한글 성경에는 사사라고 나오기도 하지만 사실상 히브리 원문에는 사사라는 말이 없습니다. 비록 사사라는 칭호는 얻지 못했지만 평범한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사사와 방불한 역할을 용감하게 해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의 사역을 간과하지 않고 있고 비록 한 절이라도 그의 사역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만약 성경에 기록된다면 어떤 한 문장으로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여기에 성도 아무개는 이러저러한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그것이 성경상의 분량을 많이 차지하는 눈부신 일들이 아닐지라도 모세나 다윗처럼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지는 않을지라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섬기는 모든 일들이 이 땅에 영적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구원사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에훗의 뒤를 이어서 사사가 된 사람이 여선지자 드보라라면 그럼 이 삼갈이라는 사람은 언제 활동을 했던 사람일까요? 3장 30절에 의하면 에훗의 태평성대가 80년 동안 지속되었으므로 아마 그의 노후에 그를 대신하여 나가서 싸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에훗의 전성기가 20대라고 가정을 해보아도 80년 후면 100세의 나이가 되고 30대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110세의 나이가 되기 때문에 에훗의 노후에 전쟁에 직접 나가서 싸우기는 여러 가지로 체력적으로 열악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호수아를 붙여주신 것처럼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붙여주신 것처럼 때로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사역이 지속되고 이어지게 하십니다.
엊그제 교회 사무실에 들어갈 여러 가지 가구들과 사무용품 등을 유홀 트럭을 빌려서 저희 교역자들이 함께 옮겼는데요. 어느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한 사람이었으면 할 수 없는 일인데 두 사람이어서 가능한 일이라고요. 사실 무거운 물건 하나 나르는 데에도 누군가 힘을 보태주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들도 쉽게 가능해지지 않습니까? 교회는 혼자서 해 나갈 수 없는 공동체 사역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도 영적인 리더를 도와서 잘 서포트할 수 있는 더 많은 삼갈과 같은 사람들이 나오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렇게 또 삼갈처럼 섬겨주시는 분들이 교회 안에 계시기에 지난번에도 저희가 전교인 수양회를 은혜 중에 잘 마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 삼갈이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낫의 아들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삼갈은 아낫의 아들인데 아낫은 가나안 지역의 여신들 중에서 전쟁과 사냥의 신으로서 아주 호전적인 여전사의 이미지를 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아낫은 실제로 삼갈의 어떤 육체적인 아버지의 이름일 수도 있겠지만 전사의 의미를 강조하는 뜻으로 그의 이름 앞에 붙여졌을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갈이라는 이름의 이 히브리 어원이 굉장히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를 이방인 출신으로 주로 봅니다. 역설적인 사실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훼를 버리고 이방 신을 섬기는 일로 인해서 심판을 받는데 그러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에는 오히려 이방 신의 이름을 가진 아낫의 아들로 호칭되는 삼갈이라는 이방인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말해줍니까? 성경은 과거의 신앙 경험을 묻지 않고 지금 너희가 섬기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묻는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지금은 하나님보다 세상의 온갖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비록 과거에는 우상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았었지만 지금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을 경배하는 자들로 살고 있는지, 현재가 중요합니다. 이미 흘러간 물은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고 지금 흐르고 있는 물이라야 물레방아를 돌릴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어려움 가운데에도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세상을 사랑하다가 곤란하여 울부짖는 상황에 놓여 계십니까?
31절 후반절에 보시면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도라는 말이 주의를 끕니다. 이방인이었던 그도, 성경상의 비중이 별로 없었던 그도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사용되었다면 하물며 우리야 하나님께서 더 기쁘게 사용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여러분 자신이 별 볼일 없어 보이십니까? 그래도 그런 우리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기쁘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갈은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군사 600명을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의 도우시는 능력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그 구원은 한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자 은혜로운 구원이었음을 나타내는 도구입니다. 삼손도 여호와의 능력이 임할 때에 나귀의 턱뼈로 1,000명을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떠났을 때에 그는 그저 무기력한 세상의 포로일 뿐이었습니다. 왜 하필 소 모는 막대기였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의문을 제기하고 그 막대기가 주는 영적인 의미를 찾으려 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 의미가 전혀 다른 각도에서 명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왜 창검이나 총이나 대포가 아닌 소 모는 막대기냐라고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600명 정도를 죽이려면 우리는 최소한 최신형 갑옷을 입고 골리앗처럼 덩치가 크거나 영화의 아이언맨처럼 최첨단의 테크놀로지를 장착한 철갑옷을 입어야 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소 모는 막대기를 쥐어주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너희를 궁극적으로 승리케 하고 구원하는 이는 너희의 잘난 노력이나 지식이나 능력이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왠지 더 크고 더 세고 더 강력하고 더 눈에 보기에 힘이 될 만한 어떤 것들을 찾아서 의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우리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고 강력해 보이는 것들을 붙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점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진정한 능력은 다른 곳에서가 아닌 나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그리고 내가 붙드는 나의 종에게서, 그리고 내가 기름 부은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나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의지하고 붙잡고 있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바른 질문은 사실은 그 대상은 무엇입니까가 아니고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은 우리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르기에 저마다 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그들의 코끝에서 호흡이 다할 때가 가까울수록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평생 붙잡으려고 했고 의지하려고 했던 그 가치들이 결코 자신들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자신들의 영혼은 구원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전도는 이런 자들에게 그들이 지금 처해 있는 그들의 처지와 형편을 똑바로 보게 도와주는 사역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참된 구원의 길을 가르쳐주는 가이드가 되어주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 아직도 세상과 자신의 힘을 믿고 의지하려는 인생들이 있다면 찾아가셔서 말씀해 주십시오. 참된 구원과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다고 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핸디캡을 가지고 있던 에훗을, 오늘은 아예 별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방 신의 아들로 불리는 삼갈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막대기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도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함께 협력하여 사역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를 바로 세워나가고 삼갈도 쓰시고 에훗도 쓰신 하나님, 나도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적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오병이어를 축사하셔서 5,000명을 먹이시는 주님, 지극히 작은 자 같았던 다윗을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주님, 삼갈을 일으키셔서 블레셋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주님, 오늘 저희들도 비록 작은 자들이지만 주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별로 비중이 없어 보이는 인생 같아 보일지라도 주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오니 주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쓰임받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